완벽해 보이는 당신이 사실은 위태로운 이유, 기능적 우울증의 신호. 벗어지지 않는 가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유능하고 인간관계도 원만하며 자기관리까지 철저해 보이는 완벽한 사람. 하지만 그 가면 뒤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때 그들은 형언할 수 없는 공허함과 마주합니다. 남들이 보기엔 아무 문제가 없기에 우울증이라는 단어가 사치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심리학은 이를 기능적 우울증이라 부릅니다. 겉으론 사회적 기능을 완벽히 수행하지만 속은 서서히 텅 비어가는 이 위험한 신호들을 당신은 놓치고 있지 않나요? 생존을 위한 고기능 레이더. 기능적 우울증을 겪는 이들은 어린 시절부터 자신의 감정보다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는 법을 먼저 배웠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에게 성취는 기쁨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남들에게 뒤처지거나 흐트러진 모습을 보이는 것이 곧 위험 신호로 인식되기 때문에 뇌는 항상 과각성 상태를 유지하며 완벽한 모습만을 curating합니다. 남들의 박수 소리 속에서도 정작 본인은 이게 다 무슨 소용이지? 라는 실존적 회의감에 빠져들곤 합니다. 안식처가 아닌 감옥이 된 집. 집에 돌아와 비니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침대에 누웠을 때 이들이 느끼는 것은 휴식이 아닌 방전입니다. 겉으로는 사회적 에너지를 다 썼기에 집에서 충전하는 진정한 내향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외부 세계와 연결되는 것 자체가 두려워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생존형 피신에 가깝습니다. 집이라는 안식처가 치유의 공간을 넘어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가두는 감옥이 될 때 우울의 농도는 더욱 짙어집니다. 가짜 평화와 진짜 소외. 이들은 갈등을 피하기 위해 늘 괜찮은 척하며 감각적 평화를 추구합니다. 하지만 이는 평화가 아니라 자신의 진정성을 포기한 결과입니다. 타인에게 보여지는 모습에 에너지를 쏟느라 정작 자신의 영혼과 연결되는 법을 잊어버린 것이죠. 고독은 영혼을 단단하게 만들지만 타인과의 연결이 끊긴 고립은 결국 잡념과 외로움만을 키울 뿐입니다. 가면을 벗어도 안전합니다. 심리학은 말합니다. 당신이 지키려 애쓰는 그 완벽함이 사실은 당신을 갉아먹는 가장 날카로운 칼날일 수 있다고요. 이제는 남들의 기준에 맞춘 기능적 자아를 잠시 내려놓고 텅 빈 내면을 마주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잘해내야만 가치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저 존재하고 숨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존귀합니다. 오늘 하루 완벽한 당신 말고 아픈 당신에게 먼저 말을 건네보세요. 그동안 버텨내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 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옵니다.